네, 안녕하십니까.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알고리즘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초보 유튜버 진훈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이 6월 22일 정도였는데 지금 벌써 7월 12일 정도입니다. 즉 거의 뭐 한 2주, 3주가 다 되도록 업로드를 안 했던 점 정말 반성을 깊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아르바이트 정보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리려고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DB 입력 아르바이트, 흔히 데이터베이스 구축 아르바이트라고도 많이 있는데요. 보통은 한 업체가 다른 업체에게 우리가 이만큼의 데이터를 입력을 해야 되고 이걸 정리해야 되니까 이거를 일거리를 뭐 몇 개월 혹은 뭐 길으면 뭐 몇 년 몇 개월 해가지고 이것을 만들어서 달라, 이렇게 일거리를 줍니다. 그러면 그 해당 지령을 받은 업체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입력을 하고 데이터를 만들고, 흔히 요즘 말하는 빅데이터, 데이터를 구축해야 되는데 그거를 일일이 아무리 사업장이 있더라도 직원들이 많으면 뭘까, 현재 있는 사람으로는 하기가 굉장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모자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불특정하게 이거를 이제 단기, 임시적으로 일자리로 이렇게 공고를 올려가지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게 합니다. 일단은 컴퓨터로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하고, 또 9시부터 6시까지 하고 야근도 그때부터 법정수당 해가지고 주기도 하는데 모르겠어요. 굉장히 좀 지루합니다. 웬만하면은 쉬는 시간이 특히 없습니다. 뭐 점심시간 1시간 빼놓고는 뭐 거의 그냥 화장실 잠깐 가거나 아니면 화장실 뭐 물 잠깐 먹거나 뭐 커피믹스 타 먹거나 이 정도가 대충 끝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약간 사무로 하는 물류센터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이거를 안 와보셨던 분들은. 근데 아무래도 일단 몸이 편하고 좀 이렇게 사무적으로 하다 보니까 자신이 뭐 이것만 하면 되고 터치가 없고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대신 좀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좀 그거는 좀 이게 사람들마다 편파가 달라요. 누군 잘하고 누군 좀 못하고 약간 이런 게 보입니다. 이 사람이 일부러 뭐 느리게 하려고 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걸 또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입력하는 사람 따로 있고 또 이 입력한 게 제대로 맞는지 검수하는 사람도 따로 있습니다. 검수하는 사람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관리자가 확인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입력과 검수 이 두 가지에서도 급여 차이가 좀 있습니다. 보통은 입력으로 다들 뽑히는데 입력에서 좀 잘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좀 꼼꼼하신 분들은 거의 검수로 넘어갑니다. 입력은 그냥 입력하고 내가 틀리더라도 검수 쪽에서 좀 확인을 해주겠지, 이런 마인드가 강한 반면 검수는 자기가 이 입력해온 사람 거를 하나하나 토시 없이 약간 좀 오점이 같은 것들을 잡아내야 되기 때문에 좀 굉장히 꼼꼼해야 되는 사람들이 하는 거라 관리자들도 그걸 다 일일이 볼 수 없잖아요. 1, 2차적으로 검증돼서 올라온 거니까 대부분 훑고 그냥 바로 확인 이렇게 결제로 넘겨버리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것들에서도 임금 차이가 있습니다. 서로 월급은 공개하지 않겠지만 이렇게 입금 들어가는 거 보면은 눈치껏 저 사람은 야근 많이 하고 이러면은 확실히 저 사람이 많이 벌고, 나는 뭐 일찍 칼퇴하면은 좀 그냥 평범한 수준으로 벌고 이런 겁니다. 칼퇴를 많이 지향했지만 아무래도 좀 나중에 이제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니까 뭐 야근을 하면은 또 야근 때는 뭐 관리자들도 퇴근하시는 분들이 많고 해가지고 더 느슨한 경우가 많아서 야근을 해서 좀 급여를 좀 높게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야근을 했더니 한 다음 달 급여가 한 못해도 한 70, 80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지금은 근로법이 많이 바뀌어서 모르겠는데 그때는 아무래도 토요일도 나가서 이렇게 하는 게 있었습니다. 뭐 아침에서 뭐 오후 2시, 뭐 3시까지 이러는데도 좀 급여를 더 높게 1.5배, 뭐 2.0배였나? 뭐 그런 식으로 더 받아가지고 나가서 더 많이 저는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같은 여름 때는 앉아가지고 시원한 뭐 에어컨이든지 선풍기든지 이런 걸 할 수가 있죠. 누가 뭐 선배고 후배고 이런 게 없습니다. 왜냐면은 그 하나의 프로젝트를 위해서 우리는 고용된 사람이기 때문에 뭐 텃세나 이런 게 별로 없고, 뭐 중도에 다시 누군가 인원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중도에 나가거나 이러면야 약간의 좀 실력 차가 좀 어느 정도 있겠지만, 웬만하면은 그 처음에 뽑힌 인원이 그대로 쭉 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것도 이걸 하시는 분들만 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걸 하시는 분들은 또 매사에 굉장히 성실하고 꼼꼼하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서류 전형을 통해서 면접을 해가지고 합격을 해서 출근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관리자한테 어떻게 입력을 해야 되고 어떻게 입력을 해가지고 쓰는 건지 이렇게 방식을 이제 하달받고 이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첫날에는 긴장해가지고 뭐 상관없지만 이제 뭐 1주 지나고 2주 지나고 이러면은 점점 이제 무르익고 좀 약간 만만해지고 좀 편해져가지고 약간 지루할 수 있습니다. 사무직이면서도 사무직은 다른 데는 뭐 전화도 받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건 단순 그냥 입력만 하면 돼요. 여기 리스트가 있거든요. 그걸 입력만 하고 아르바이트를 많이 못 나가가지고 그냥 제 기억을 토대로 하나 편안한 요즘같이 더운 날 야외에서 뭐 이렇게 물류를 하던가 아니면 뭐 서류 배달 이런 거 할 수 없잖아요. 솔직히 등 덮고 마시는 음료수비가 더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보통 여성분들이 더 꼼꼼하시고 하셔가지고 많이 지원하시고, 지금도 검색어로 뭐 DB구축, 데이터베이스 뭐 그런 거 많이 사무보조적으로 치면은 이게 검색이 되긴 하는데, 요즘은 또 아무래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업장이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안 한 지 꽤 돼가지고.
보통 제 유튜브 보시면 아르바이트들 많이 안 하시거나 아니면 궁금하거나 또 처음으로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두려움에 댓글 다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안 보셔도 아르바이트 충분히 합니다. 저 이거 아르바이트 할 때 이런 유튜브 이런 개념조차 없었어요. 그냥 알바몬 경험담만 보고 그냥 나가고 이랬어가지고 여러분들은 꼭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 아르바이트를 나는 돈을 보고 지원한다, 나는 편한 걸 보고 지원한다, 이 둘 중에서 호불호가 굉장히 갈립니다. 이 업무 자체는 단순 사무고 또 해당받은 업체에서 자신들의 예산을 투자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렇게 우리에게 임금을 주는 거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겠다는 목적으로 가시면 좀 힘드십니다. 그냥 좀 평균적으로 평타적으로 돈을 주기 때문에 저는 대부분 그냥 몸이 편하게 알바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분들 추천하지, 아, 난 힘들어도 좀 돈 빡세게 벌고 싶다 이런 분들은 그냥 공장 가세요. 예, 합숙하시고. 예, 그럼 제 유튜브 아르바이트 얘기가 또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생각나면은 최대한 빠르게 또 영상을 찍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보 유튜버 진훈이었습니다.